하나님의 일을 고려하지 않고 인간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희생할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이익만을 위한 그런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과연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자신을 부인하지도 않고 예수님을 통하여 무엇을 얻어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의 제자라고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진심으로 소망하는 사람은 세상 일에 점점 관심을 덜 갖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을 만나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점점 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일에는 점점 관심이 없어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기쁨이 될까 고민하며 말씀을 읽고 기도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사람들만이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이 없다면, 없었다면 인간이 구원을 받을 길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와 같은 맥락에서 신자들의 희생이 없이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희생이 없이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희생이 없이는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을 부인하고 자신의 십자가를 메고 예수님 당신을 따라갈 것을 권유한 것이 아니라 명령하셨어요. 또한 하나님을 사모하는 신자들은 말씀을 늘 사모하며 다윗처럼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에 전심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오늘의 본문 일 절에 말하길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제가 부르짖을 때에 귀를 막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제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으면, 즉 하나님께서 제 기도에 침묵하시면 저는 무덤에 내려가는 사람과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으면 무덤에 있는 죽은 사람과 제가, 즉 다윗과 다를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살았어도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를 통한 하나님과의 소통이었습니다. 그 말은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기도하는 시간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었던 다윗, 즉 인간적인 힘과 물질을 동원하여 자신의 어려움을 기도하지 않고 잘 해결할 수도 있었을 텐데 다윗이 의지하고 있었던 것은 세상의 힘과 물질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기도를 통한 하나님과의 소통이 있을 때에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죽은 자가 아닌 산 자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하나님과의 소통이 전혀 일어나지 않는 상태, 그 상태는 우리가 육신적으로 살아있어도 영적으로는 죽어있는 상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도 찔림이 없고, 하나님께 찬양할 때 감격이 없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과의 어떠한 교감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살아있어도 죽어있는 영적 무기력과 영적인 사망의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반드시 말씀과 기도 그리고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소통이 일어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정상적인 소통이 일어나지 않으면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할 수가 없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신자여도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그저 세상적인 것을 얻기 위하여, 세상적인 위안을 받기 위하여, 세상적으로 사람들과 교제하기 위하여 교회라고 하는 한 건물에 모여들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생각으로 가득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부흥, 이 부흥이라는 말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있는가를 가늠하는 용어가 아닙니다. 성경이 이야기하는 이 부흥이란 성령의 역사로 모든 세상적인 가치관과 생각들을 내려놓고 죄악에 대해서는 피 흘리기까지 싸울 것을 다짐하여 예수님을 닮기 위해 다윗처럼 부르짖는 기도가 끊어지지 않고 기도와 말씀 그리고 찬양을 통한 하나님과의 소통을 위하여 신자들이 결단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신앙하고 바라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그 상태, 이 상태를 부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저는 교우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에 목숨을 걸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저는 교우님들이 세상적인 가치관과 생각을 모두 벗어버리고 교우님들의 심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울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저는 교우님들이 세상에서는 조금 힘들고 어려운 생을 살지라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참 하나님의 자녀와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지성소를 향하여 손을 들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다윗처럼 우리 역시 두 손을 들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 부흥을 달라고 저와 교우님들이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고 신앙하고 사랑하는 교회, 그 교회는 반드시 부흥합니다. 이 말은, 이 말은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는 개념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발버둥 치는 신자들이 늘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존하고 지키기 위해 희생의 자리로, 헌신의 자리로, 즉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겠다는 것입니다. 비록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조금 불편할지 모르지만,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조금 손해보는 것 같지만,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사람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할지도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의 영광의 주님만을 바라보며 기도로, 찬양으로, 말씀으로 하나님과 소통하며 좁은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악이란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당연히 그 모든 생각이 이 세상, 이 땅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다윗은 오늘의 본문 오 절에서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이 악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짧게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이 악인들을 멸망시키겠다라는 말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찾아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찾아오는 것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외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그렇게 험한 그리고 고통스러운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한다면 그들에게는 반드시 성경이 이야기하는 무서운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한 날을 작정하시고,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이 심판을 면하기 위해서는, 이 심판을 정말로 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을 믿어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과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은 별개의 이야기가 아니라 같은 선상에 있습니다. 즉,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반드시, 반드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멸망을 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판을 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좁은 문을 통하여 걸어가, 걸어가야 할 그 길이 대단히 좁아서 찾는 사람들이 많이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성경이 말하는 대로 제대로 믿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교우님들, 예수님을 대충 믿는다는 이야기는 예수님을 안 믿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반드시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뢰할 수밖에 없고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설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신앙생활은 취미생활이 아닙니다. 우리의 전 인생이 예수님과 동행하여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사모하여 하나님을 전심을 다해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기 위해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신의 십자가에, 자신의 십자가를 지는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살아있으면, 여러분들과 제가 우리 자신을 부인하지 못하면, 여러분들과 제가 우리의 십자가를 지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 사랑할 수가 없어요. 내 이웃은커녕 내 교우들도 사랑할 수가 없어요. 내 이웃은커녕 내 형제와 자매도 사랑할 수가 없어요. 우리 자신을 부인하지 않고 우리의 십자가를 매지 않으면. 그 좁은 문을 통하여 좁은 길로 가려는 사람들은 늘 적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넓은 길은 멸망의 길이라다라고 이렇게 단언합니다. 넓은 길은 멸망의 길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인간들이 그들이 행한 대로 보응을 받는다면 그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육체가 없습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선행과 의로 천국에 들어갈 육체가 없습니다. 오직 은혜를 통하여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서만 인간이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부터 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셔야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실 때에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그 거룩한 보혈의 은총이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인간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인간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우리의 생각과 뜻대로 생을 살아가고 있다고 한다면 죄송하지만 그분은 십자가가 뭔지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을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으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 팔 절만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한 이 유일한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믿음의 주체도 하나님이십니다. 구원의 주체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인간을 구원의 반열로 이끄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저와 교우님들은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아무리 큰 고난과 아픔과 절망이 다가와도 우리의 영혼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계신다는 이 사실을 믿어 오직 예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님들, 한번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 봅시다. 한번 우리의 모든 일상 가운데 예수님을 의식적으로 생각하고 묵상하며 그렇게 한번 생을 살아가 봅시다. 우리 안에 성령으로 내주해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를 이끌고 가실 수 있도록 철저히 우리 자신을 부인해 봅시다.
세상의 위로가 없어도, 세상의 위안이 없어도, 더 이상 숨쉬는 것조차도 버겁, 버겁게 느껴지는 그 아픔의 순간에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버티고 견뎌내 봅시다. 우리는 은혜가 없으면, 예수님의 붙들어 주시, 붙들어 주심이 없으면 살아갈 힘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심을 선포하며, 우리 스스로에게 선포하며 예수님을 진정으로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고 한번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에 의해서 예수님을 통하여 그렇게 한번 생을 살아봅시다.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도 주를 위해, 모든 우리의 삶을 예수님을 위해, 우리의 생각과 계획 그리고 우리의 모든 뜻을 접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사용받기 위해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가다듬고 십자가 아래 무릎을 꿇어봅시다. 하나님이 교우님들을 위하, 하나님이 우리가 그렇게 할 때 교우님들을 위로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교우님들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다윗은 육 절에 고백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 계셔서, 나의 방패가 되신 하나님이 계셔서, 그리고 그 하나님 안에 내 마음이 있어서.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 하나님 안에 내 마음이 있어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합니다. 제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교우님들, 하나님이 교우님들의 힘이 되십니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사람은 의지해봐야 별거 없어요. 네. 사람은, 사람은 믿을 만한 존재가 못 돼요. 아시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교우님들의 방패가 되실 것입니다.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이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 안에 우리의 마음을 둡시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안에 우리의 마음을 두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생각하고 하나님 안에서 말하고 하나님 안에서 행동하고 그렇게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의지해 봅시다. 이 다윗의 고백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철저히 신앙하게 될 때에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희망이 소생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세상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도저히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 감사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우리의 심령 속에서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팔 절을 통하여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의 힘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의 힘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의 힘이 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힘이 되시는 거예요. 즉 하나님은 교우님들의 힘이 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기름 부음 받은 자, 즉 다윗 왕의 구원의 요새가 되십니다. 이 말은 다윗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구원의 요새가 되십니다 라고 하는 내용을 우리가 읽어야만 해요. 다윗의 힘이 되셨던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저와 교우님들의 힘이 되십니다. 그런데 사단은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네가 처한 현실을 봐라. 어디 하나님의 도움이 있니? 하나님이 실제로 살아계신다면 왜 이런 일들이 너에게 일어나니? 어디 하나님이 너의 힘이 되고 너의 구원의 요새가 되니 말도 안 된다 라고 이렇게 사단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그래서 자꾸 우리를 절망의 구렁텅이로 그렇게 떨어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현실 속에 그러한 어려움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어요. 그런데 사랑하는 교우님들, 이 사단의 속삭임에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평안과 안식을 주시기 위해 때로는 우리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전부 이해할 수 있다면 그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개미가 인간을 보고 인간을 이해할 수 없듯이 인간이 하나님과의 계획과 섭리를 전부 이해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먼저 우리 자신의 유한함과 한계성을 인정하고 우리의 이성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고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부르짖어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잘 알고 있는 성경 구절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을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라. 이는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마지막 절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시편 삼 편 사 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시편 이십오 편, 시편 이십이 편 오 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한, 아니하였나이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오 절입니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가 한번 정말로 마음을 가다듬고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봅시다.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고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앙하고 신뢰할 수만 있다면 다윗이 부르짖었던 것처럼 그리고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셨던 것처럼 반드시 우리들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